예, 오늘 보실 말씀은 여호수아 십사 장 육 절에서 십오 절까지입니다. 저랑 한 절씩 같이 교독을 하시겠습니다. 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사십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케 함으로 내 마음에 성실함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명하여 가로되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영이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 행한 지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케 하셨나이다. 오늘날 내가 팔십오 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날 오히려 강건하니 나의 힘이 그때나 이제나 일반이라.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사온즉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혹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필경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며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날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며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예, 오늘은 이 말씀 가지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에 여러 많은 인물들이 나오지만 어, 그 가운데서 제가 몇몇 참 좋아하는 어, 본받고 싶은 그런 인물들이 있는데 그 가운데 한 명이 오늘 본문에 기록된 갈렙이라고 한 사람입니다. 어, 저희들이 모두 다 알고 있는 대로 갈렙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그 바란 광야의 가데스 바네아라는 땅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갖다가 이제 정탐하기 위해서 그 열두 명의 정탐꾼들을 가나안 땅에 보냈는데 거기에 포함되어졌던 한 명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출애굽 일 세대가 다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죽었을 때 그 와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남은 두 사람, 여호수아와 함께 두 사람 가운데 한 명으로 기록된 사람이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이죠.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가지고 그 중에서 열 명은 어떤 태도를 가졌냐면, 그 땅이 참으로 좋은 땅이긴 하지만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이 다 거인이고 성은 너무나 견고해서 우리가 도저히 쳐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메뚜기 같더이다. 그러니 우리는 그들과 싸워서 이길 수 없습니다. 이런 보고를 했었죠. 그런데 이제 여호수아하고 갈렙 두 사람만이 그런 어, 보고를 하는 사람들을 반대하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저런 땅을 우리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셨으니 하나님께 감사하고 올라가서 칩시다. 그럼 반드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가지고 우리로 하여금 능히 그 땅을 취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렇게 설득을 합니다. 그 내용이 이제 민수기 십사 장에 나오고 있죠. 육 절과 팔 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땅을 탐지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그곳을 찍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일러 가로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열두 명의 정탐꾼 가운데에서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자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설득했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설득을 거부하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다시 막 애굽으로 돌아가자 막 이렇게 하다가 결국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고 광야에서 다 모두 다 목숨을 잃어야 되는 형편에 이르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유일하게 출애굽 일 세대 가운데 요단강을 건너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되어지죠. 이제 그랬던 갈렙이 오늘 본문에서는 그 어떤 일을 하고 있냐면 가나안 족속 가운데서 가장 강력한 족속인 아낙 자손이 사는 지역을 자신의 기업으로 분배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 보시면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혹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필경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그 얘기를 듣고 갈렙에게 그 땅을 분배해 주죠. 그리고 갈렙은 자신이 공언한 대로 아낙 사람들을 공격해가지고 그 땅을 완전히 진멸해 버립니다. 그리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어지죠.
오늘 아침에는 이 갈렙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성품, 믿음, 이거 한 세 가지 정도를 좀 생각해 봤으면 하는데요. 이 세 가지가 정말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본받아야 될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갈렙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았던 사람이 갈렙입니다. 우리 성도님들도 어 뭐 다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 언약의 말씀들을 든든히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육 절에서 십 절까지 갈렙이 어떤 얘기하냐면 과거에 모세가 자신에게 했던 약속을 상기시킵니다. 그런데 그 얘기를 하면서 단순하게 그 얘기가 모세가 나한테 했다라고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하신 약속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상기시키면서 그 약속을 본인이 잊지 않고 있음을 얘기를 하죠. 그래서 오늘 본문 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가로되 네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좇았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을 땅은 영영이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갈렙이 밟고 지나갔던 정탐했던 그 땅들, 거기는 다 갈렙이 소유가 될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 절 앞부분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는 하나님께 모, 갈렙이 자기가 밟은 땅을 자기의 기업으로 받을 거라고 모세를 통해서 얘기를 들었지만 사실은 그 얘기는 모세가 자기에게 한 얘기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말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갈렙이라는 사람은 사십오 년 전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했던 그 모세로부터 받은 약속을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그 약속을 붙들고 사십오 년 동안 살았고, 이제 가나안 땅을 점령할 때가 오니까 자신에게 그 땅을 달라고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갈렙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비록 사십오 년 동안 이루어지지 않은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이었어요. 그런데 갈렙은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언약을 굳건히 붙들고 살아온 인생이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비록 사십오 년 전에 바란과나 가데스 바네아에서 있었던 약속이지만 그걸 잊지 않았어요. 이게 참 중요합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시간이 아무리 오래 지나도 응답되지 않는 것처럼 경험되어지는 말씀들도 상당히 많이 있죠. 대표적인 말씀이라 그러면 아마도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나오고 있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하는 말씀인 경우가 많습니다. 내가 어떤 우리 가족을 위해서, 어떤 가족 중에서 예수 믿지 않는 어떤 누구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는데 그것이 잘 들어지지 않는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잘 안 됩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무엇이냐면 잘 안 되더라도 우리는 끝까지 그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세요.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설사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믿음이 그에게 전가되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내가 이 땅에 없어진 이후에도 얼마든지 그를 살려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우리가 붙들어야 돼요. 갈렙은 그러고 살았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먼저 오늘 새벽에 나오신 우리 모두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래서 갈렙과 같은 참 믿음의 용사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갈렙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눈에 드러나지 않는 진짜 일꾼이었어요. 성경에 보면 여러 종류의 일꾼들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하나님께서 맡겨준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하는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어떤 거에 관심이냐면 사람들에게 자신이 드러나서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인기를 얻고 또 또는 어떤 권세를 얻고 이런 일에만 관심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랬던 사람 중에 대표적인 유형 중이 누구냐면 모세의 누나였던 그 누나와 형이었던 미리암과 아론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민수기 십이 장에 보면 모세가 구스 여인을 아내로 취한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계기로 해가지고 모세의 지도력을 훼손시키는 일을 했던 사람이 미리암과 아론이에요. 모세를 비방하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모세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어떤 어, 권세를 주고 그에게 특권을 주고 하나님이 그들과 모세하고만 얘기하냐? 아니 우리들도 그렇게 한다. 이러면서 이렇게 모세, 민수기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이런 식으로 모세의 권위에 직접적으로 도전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냐면 세 명을 직접 회막으로 불러드립니다. 그러면서 모세가 얼마나 충성된 종인지를 말씀하시고 그 일을 주동한 미리암을 갖다가 중풍병이 들게 만들어버리죠. 결국은 나중에 이제 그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를 해가지고 미리암이 다시 중풍병에서 회복되어서 낫게 되면서 그 사건이 일단락되어지는데요. 근데 우리 주변에도 보면 그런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사람과 달리 그 갈렙이라는 사람은 그러지 않았어요.
여호수아와 더불어서 출애굽했던 사람들 중에서 유일하게 약속의 땅으로 들어올 수 있었던 그런 사람, 그리고 과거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렇게 뛰어난 역할을 했던 그런 사람이지만 갈렙의 모습을 보면 그 어디에도 자신이 어떤 지도자적인 위치, 뭐 여호수아만 하나님과 얘기하느냐, 나도 그만큼 뛰어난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하려고 했던 사람이 결코 아닙니다. 자신에게 충분히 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랑하지 않고 자신은 무엇만 했냐면 자신이 감당해야 될 그 역할만 신실하게 감당하려고 했던 사람이 바로 갈렙이라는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진짜 일꾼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는 것에 관심을 갖고 하나님 앞에서만 신실함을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 이 갈렙과 같은 사람이 진짜 일꾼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사람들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상관없이, 눈에 보이든 보이지 않든, 뭐 우리가 어떤 직분을 받든 안 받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아, 이건 나한테 맡겨주셨구나 라고 하는 사역이 있다고 한다면 정말 갈렙처럼 그런 신실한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그 일을 잘 감당해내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인정받는 일꾼으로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갈렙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힘들고 어려운 일을 자처하고 앞장서는 사람이 갈렙이었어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제 그 본문 십사 장 이후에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땅을 분배하는 것이 쭉 언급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땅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어, 분배되는 땅이라고 하는 것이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벽하게 다 정복해서 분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 전쟁을 치른 다음에 나머지는 각 지파별로 책임을 맡아서 각 지파가 알아서 각 족속들이 알아가지고 그 땅을 정복하도록 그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전히 이스라엘 사람들이 감당하지 못한 여러 힘이 센 강력한 힘을 가진 부족들이 여전히 가나안 땅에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 특별히 네피림의 후손이라고 하는 아낙 자손들은 그 가운데서도 가장 강력한 사람들이, 그래서 아무도 그들과 싸우고 싶어하지 않는 대상이었습니다. 그 지역이 바로 헤브론 지역이었죠. 그래서 헤브론 지역은 네피림 자손들, 후손들이 그 사는 아낙 자손들이 사는 사, 땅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그, 그곳에서 나는 굉장히 풍요로운 곡식들을 먹고 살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특히 다른 지역보다 키가 크고 힘이 세고 아주 장대한 이런 사람들이 살았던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대표적인 땅이 바로 헤브론 지역입니다.
그런데 갈, 갈렙이라는 사람은 다른 이스라엘 민족들이 다, 다른 어떤 지파들이 전혀 관심을 갖고, 갖지 않고 오히려 그 일에 그것을 점령하는 것을 두려워했던 그 지역인 헤브론 지역을 여호수아에게 나와가지고 저, 저, 저 산지를 나에게 달라고, 내가 감당하겠노라고 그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땅을 분배받은 다음에는 그 땅으로 쳐들어 올라가서 하나님 믿고 의지해서 싸움을 해가지고 아낙 자손을 완전히 진멸해버리고 그 땅을 결국은 차지했던 사람이 이 갈렙이라는 사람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서 꼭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지역사회도 그렇고 삶의 자리에서 그저 나에게 유익되고 쉬운 일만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귀찮은 일이고 힘든 일이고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나 몰라라 하는 그런 일들을 찾아서 그런 일들을 대신 감당해 주는 것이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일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제로 이 땅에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눈에 보이지 않는 일들 가운데 기독교 단체 관련 그 단체들이나 아니면 교회들이 감당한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참 감사한 일이죠. 근데 밖에서도 그렇지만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봐가지고 아, 일은 다른 성도들이 하기 어려운 일이겠다, 힘든 일이겠다 그러면 그 일은 내가 자처해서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저는 기뻐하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믿음의 성도들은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갈렙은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에 갈렙과 같은 그런 좋은 일꾼들이 많이 세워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신 동안에 갈렙처럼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시면서 사람들이 눈에 보이지 않는 꼭 필요한 일들을 감당하고 또 어렵고 힘든 일일수록 그건 내가 감당해야지, 그런 믿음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의 일꾼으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그런 고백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또 주님께 주신 참된 평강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